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척척박사 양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소개드릴 삼성 에어컨에 대해서 낱낱이 샅샅이 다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보실까요?
여러분, 척척박사 홍박사입니다. 어떻게 인트로 잘 보셨습니까? 우리 송강호가 딱 십 초 컷이라 가지고 십 초만 넘으면 말이 안 나가지고 제가 인트로만 부탁했는데 좀 재밌게 표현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벌써 에어컨 삼 탄입니다. 삼 탄. 삼 탄인데 혹시나 에어컨 일 탄과 이 탄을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먼저 에어컨 일 탄, 이 탄 보시고 삼 탄 보시는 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진짜 아주 특별하게 삼성 에어컨 무풍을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정말 어렵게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바로바로 누구냐? 삼성전자 전문 상담 강사님 임다혜 강사님을 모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무풍 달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어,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잘 지냈습니다.
아, 제가 그때 비스포크 이후로 얼굴 뵙지 못해가지고 더 이쁘신 것 같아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아, 여러분, 오늘은 아까 말씀한 대로 정말 어렵게 삼성 전문 강사님을 모시고 오늘 하게 됐는데, 여름하면 떠오르는 게 뭘까요?
<laughs>
에어컨.
에어컨이죠.
에어컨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무풍.
무풍이죠.
아, 오늘 무풍 우리 임다혜 강사님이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하나하나를 저희가 세심하게 섬세하게 리뷰 지금부터 출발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강사님 자신 있죠?
네, 준비됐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삼성전자 가정강사 임다혜입니다. 비스포크 이후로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삼성의 모든 에어컨들을 여러분들께서 한 자리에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삼성 에어컨의 각 라인업마다 특장점을 하나하나 짚어드리는 만큼 오늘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 바로 옆에 있는 모델은 삼성 무풍 슬림이고요. 그 옆에 있는 모델은 삼성 무풍 클래식, 마지막으로는 삼성 무풍갤러리 모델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선 슬림 제품 먼저 같이 만나보도록 할게요. 지금 슬림 제품 보시면서 어떤 느낌 받으시나요? 굉장히 모던하면서도 부드럽고 슬림하다라는 느낌 받으실 것 같은데요. 이 슬림 제품은 가격적인 부분에서 민감도가 다소 높은 고객님들을 위해서 출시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디자인이 슬림하다라고 해서 기능까지 슬림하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오해시고요.
꼭 에어컨에서 필요한 기능들만 쏙쏙 담겨져 있는 제품이 바로 슬림 제품이라고 저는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제품은요, 고객님께서 냉방을 사용하실 때 풍량 조정이 가능한 삼중 바람 날개로 구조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고객님께서 리모컨의 부가 기능을 눌러주신다면 좌, 우, 센터, 와이드 이렇게 바람 방향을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조정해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와이드 냉방을 활용하신다면요, 넓고 고르게 바람이 분사가 되기 때문에 넓게 공간 냉방까지 활용하실 수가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 에어컨이라고 하면 절대 빠질 수 없는 것이 무풍이잖아요. 무풍 기능을 활용하실 때 이 슬림 제품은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는 효과까지 여러분들께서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앞서 보신 것처럼 부드럽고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을 가져가는 건 역시 하나의 단, 장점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 슬림 제품은 어느 고객님한테 탁월할까요? 라고 하신다면 저는 에어컨의 가격이 요즘 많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저는 가격적인 부담은 조금 덜하면서도 공간 냉방이 가능하면서도 삼성만의 장점이 무풍을 쓰면서 절전 효과까지 원해요 라고 하시는 고객님들께는 이 무풍 슬림 제품이 가장 딱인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에는 클래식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클래식 제품이 잡히면서 아마 많은 고객님들께서 반가워하셨을 것 같아요. 출시된 이후부터 지금까지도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이 바로 클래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할 거 없이 기능이면 기능, 디자인이면 디자인, 모든 부분에서 가장 크게 만족을 하셨던 제품이라고 저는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클래식 제품은요, 가장 큰 특징이 바로 회오리 바람입니다. 이 제품은 고객님이 냉방 버튼을 한번 눌러 놓으시면 지금 보시는 두 개의 바람문이 앞으로 나오면서 마치 회오리를 그리듯이 바람이 멀리 뻗어나가게 되는데요. 차가운 공기는 무겁기 때문에 아래로 가라앉게 되죠. 더운 공기는 가볍기 때문에 위로 뜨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공기를 골고루 섞어준다면 어떨까요? 이 공기들이 섞이면서 우리 집의 공간을 빠르게 순환하며 채워줄 수가 있겠죠? 네, 그것이 바로 회오리 바람입니다. 회오리 바람은요, 나올 때 아래에 있는 차가운 공기는 위로 끌어올려주고 위에 있는 더운 공기는 아래로 가라앉혀주면서 섞이게 되는데요. 즉, 회오리 바람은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우리 집의 공간을 시원하게 만들 수 있는 최적의 바람이라고 저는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회오리 바람을 통해 지금 현재 공간을 시원하게 만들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서 냉방은 조금 더 지속을 하게 되면 약간 추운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겠죠? 자, 이때 여러분들께 여쭤볼게요. 추우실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혹시 에어컨 전원을 끄지는 않으시나요? 추우면 에어컨 전원을 끄고, 더우면 다시 에어컨 전원을 켜고, 이렇게 끄고 켜고 끄고 켜고를 무한 반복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봤는데요. 자, 이때 여러분들은 에어컨의 전기요금이 쑥쑥쑥 올라가는 소리까지 함께 들으실 겁니다. 즉, 에어컨의 전원을 끄지 않으면서도 춥지도 않으면서 시원한 냉기만을 장시간 유지시키기 위해서 삼성에서 만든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삼성의 무풍이라는 기능입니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전기요금 절약하고 싶으시다면 절대 에어컨 전원을 끄시면 안 되고요. 그 시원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무풍이라는 버튼 한 번만 눌러 놓으시고 유지시키는 것이 가장 에어컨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무풍 기능을 활용하게 되시면요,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전기요금 절약 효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구 제품은 최대 팔십오 퍼센트까지 전기요금을 절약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괜찮지 않나요? 다시 한번 정리드리자면 두 개의 바람문에서 나오는 회오리 바람이 위아래 공기를 빠르게 섞어주면서 우리 집의 공간을 빠른 시간 안에 시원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최적의 바람이고요. 거기에 무풍 기능을 함께 활용하신다면 지금 보시는 이 구 모델은 팔십오 퍼센트까지, 삼 구 모델은 구십 퍼센트까지 전기요금을 절약해 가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바로 무풍 갤러리라는 제품입니다. 이 모델은 작년 십구 년도에 처음 출시가 됐는데요. 지금 딱 보시면서 어떤 느낌 받으시나요? 마치 갤러리에 온 듯한 느낌 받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가구와 같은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데요. 요즘 고객님들께서는 가전제품도 가구처럼 인테리어의 한 요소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왕이면 우리 집에 놓았을 때 다른 가구들과 잘 어우러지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 저 히트쳤던 클래식에서 갤러리로 넘어오면서 디자인이 굉장히 혁신적으로 많이 변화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딱 갤러리는 저는 가구와 같은 디자인, 그리고 에어컨 중에서도 명품 에어컨이라고 저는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명품 에어컨 우리 갤러리의 특징도 같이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이 갤러리는 딱 보셨을 때 이런 느낌 받으실 거예요. 기존의 슬림 제품 그리고 클래식 제품과 비교해 봤을 때 바람이 나와주는 구멍들이 굉장히 많구나, 바람이 나오는 면적이 굉장히 넓어졌구나 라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방 안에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너무 답답하겠죠? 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키고 싶을 때 창문을 살짝 여는 것보다는 창문을 활짝 열었을 때 훨씬 더 많은 양의 바람이 들어오면서 내 방 안의 공기를 빠르게 순환시키겠죠? 그런 원리입니다. 지금 무풍 갤러리는요, 제품 후면에 더운 공기를 흡입하는 흡입구의 면적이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이시는 바람이 나오는 토출구 면적 역시 굉장히 넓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즉, 흡입구에서 정말 많은 양의 바람이 들어와 주고요. 그리고 전면에서는 많은 양의 바람이 토출이 되면서 에어컨 라인업을 통틀어 봤을 때 가장 많은 양의 바람을 흡입하고 가장 많은 양의 바람이 토출되면서 빠른 시간 안에 냉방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것이 갤러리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아요. 많은 양의 바람을 토출해주는 것도 장점이지만 이 바람을 먼 곳까지 끌어보내주고 공간을 구석구석 채워주는 것까지 가능한 것이 바로 무풍 갤러리의 장점인데요. 자, 혹시 여러분들 가정에 서큘레이터 사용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지 않나요? 한때 이렇게 사용하시는 고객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에어컨은 거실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 어머님들께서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다 보면 바람이 주방까지 안 와서 덥다라는 느낌 때문에 중간에 서큘레이터를 하나 설치하시고 함께 가동하며 사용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서큘레이터의 역할은 뭘까요? 먼 곳까지 바람을 멀리 보내주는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그겁니다. 고객님, 저희 갤러리 제품은요, 그 역할을 해주는 서큘레이터 팬이 제품 하단부에 그대로 탑재가 되면서 위에서는 하이패스 팬을 통과하는 바람이 먼 곳까지 뻗어주고요. 그 바람을 끌어올려서 공간 구석구석까지 가득 채워주는 것이 바로 서큘레이터 팬의 역할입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갤러리 투 모델인데요. 두 개의 하이패스 팬에 서큘레이터 팬까지 총 세 개의 팬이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갤러리 원 제품은 세 개의 팬에 서큘레이터 팬까지 총 네 개의 팬이 가동이 되면서 사각지대 없는 구석구석 공간 냉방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갤러리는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전체적인 삼성의 에어컨 라인업 중에서 가장 많은 양의 바람을 토출해 주고요. 그 바람을 먼 곳까지 그리고 사각지대 없이 공간 냉방까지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우리 갤러리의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삼성하면 빠질 수 없는 무풍 기능 당연히 활용 가능하시고요. 무풍 기능을 썼을 때 갤러리 일 제품은 구십 퍼센트까지, 지금 보시는 갤러리 이 제품은 팔십오 퍼센트까지 절약 효과를 함께 가져가실 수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무풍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제가 정말 많이 들었던 오해가 있는데, 고객님들께서 무풍은 시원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너무너무 안타까운 이야기인데, 무풍 기능이 시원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아마 에어컨을 이렇게 사용하셨을 것 같아요. 더운 실내 공간에서 바로 강력한 냉방을 쓰는 것이 아니라 바로 무풍 기능을 바로 활용하셨던 거죠. 무풍 기능은요, 처음에 강한 냉방을 켜놓은 상태에서 장시간 그 시원함을 유지시킬 때 가장 탁월한 방법이고요. 여러분들이 외출 후에 실내에 들어왔을 때 강력 냉방을 사용하시다가 희망 온도에 도달했을 때 무풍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이 가장 무풍 기능을 똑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성의 무풍 기능은 끄지 않으면서 최대 구십 퍼센트라는 절약 효과까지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 전기요금 걱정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요즘 에어컨에서 여러분들에게 꼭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케어 부분입니다. 사실 가전제품이라고 하면 십 년 바라보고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시잖아요. 그런데 십 년 동안 사용하면서 이왕이면 서비스의 접수를 덜하고 이왕이면 기사님 방문 없이 내가 스스로 관리하면서 사용할 수 있다면 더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올해 삼성의 에어컨에는 이지케어 삼 단계라는 기능을 고객님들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이 단계는 바로 자동 청소 건조 기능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에어컨 쓰다 보면 한 번쯤 어, 냄새가 나네? 어, 왠지 내부에 곰팡이 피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아마 계셨을 것 같은데요. 에어컨은 습기를 머금고 더운 공기를 찬 공기로 배출해주는 제품이다 보니 냄새 문제가 어느 제품이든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왕이면 실내기 내부에 있는 습도를 낮춰주는, 건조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구매해주신다면 더 좋겠죠? 삼성의 모든 무풍 에어컨은요, 고객님께서 제품 사용을 종료한 시점에 자동으로 자동 청소 건조 기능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올해 갤러리 제품에서는 최대 삼십 분의 자동 청소 건조 기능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강풍으로 십 분 작동이 되고요. 십 분 뒤에 습도 센싱을 통해 무풍으로 십 분 더 연장되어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습도 센싱을 통해서 아직 습기가 남아있네 라고 인지가 되면 다시 한 번 더 십 분 더 무풍으로 실내기 내부를 건조시켜주게 됩니다. 이렇게 최대 삼십 분 동안 실내기 내부를 건조해주기 때문에요. 매일매일 에어컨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내부를 관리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안심하시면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단계는 바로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볼 수 없는, 눈으로 보이지 않는 열교환기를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스마트 냉방세척이라는 기능인데요. 스마트 냉방세척 기능은 보이지 않는 열교환기에 붙어있는 먼지 그리고 냄새 물질들을 제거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리모컨에서 모드와 무풍 또는 마이크와 무풍 버튼만 눌러주신다면 어느 에어컨이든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 기능은 언제 사용하시면 가장 좋을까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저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 년에 딱 두 번 정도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 번은 본격적으로 냉방을 사용하는 시점 전인 사월, 그리고 또 하나는 냉방을 다 사용한 후인 시월쯤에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렇게 일 년에 두 번 정도만 사용해 주신다면요. 열교환기에 있는 습기라든지 먼지, 냄새에 대한 걱정은 충분히 덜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 단계는 바로 오픈 패널인데요. 작년 한 해 동안 고객님들께서 굉장히 많이 요청하셨던 부분이 에어컨 패널을 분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직접 분리해서 내부 청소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얘는 어떻게 속까지 깨끗해?
엄마가 그 비밀을 알려줄게. 아래의 뚜껑을 열고 레버를 돌리면 쉽게 속을 볼 수 있으니까. 직접 속까지 구석구석 제대로 관리할 수 있는 건 무풍뿐이거든.
고객님께서 어렵지 않게 패널을 분리하셔서 내부 청소를 깨끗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 텐데요. 자동 청소 건조 삼십 분, 그리고 스마트 냉방 세척을 통해 열교환기 청소, 마지막으로는 직접 패널을 분리해서 내부를 청소하는 것까지 이렇게 세 가지 단계만 잘 거쳐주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십 년 동안 에어컨 사용하실 때 큰 걱정 없이 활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강사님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네, 말씀하세요.
지금 타사는 제가 공부하다 보니까 공기청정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오늘 우리 강사님 뭐 내용 중에 지금 공기청정기가 없는데 삼성은 가면 공기청정기 기능이 없습니까?
네.
아, 아닙니다. 네, 제가 오늘 냉방과 그리고 관리 측면 이 두 가지를 많이 강조를 하다 보니 청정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 못했는데요. 요즘 에어컨 하면 필수 기능이 청정이잖아요. 청정 부분을 이야기하다 보면 고객님들이 필터 유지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 에어컨의 구매 비용이라든지 그리고 에어컨의 전기요금 걱정하시는데 거기에 청정 기능을 썼을 때 필터 교체 비용까지 걱정을 하게 되면 부담이 크잖아요. 그래서 삼성 에어컨에 있어서 청정 기능의 가장 큰 장점은 필터 교체 비용이 들지 않는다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성 에어컨에 들어가는 미세먼지를 제거해주는 모든 필터들은 물로 깨끗하게 씻어서 말려만 주신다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필터가 다 탑재가 되어 있고요. 특히 갤러리 원 모델 같은 경우는 맨 아래쪽에 이에파 필터라는 것이 탑재가 되면서 최대 서른네 평까지 청정 케어를 할 수 있는 제품까지 라인업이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갤러리 제품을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이에파 필터가 탑재되어 있지 않는다면 이십육 평까지, 이에파 필터가 탑재가 되어 있다, 있다면 최대 서른네 평까지 청정 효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특히 이에파 필터가 탑재된 모델을 구매해 가실 고객님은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 이상의 집진 성능까지 함께 얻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공기청정기 구매하시는 것만큼의 효과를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솔직한 말로 삼성 말고도 타사 에어컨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왜 꼭 삼성 에어컨을 선택해야 하는지 한번 풀어주실 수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답변 드릴게요. 왜 꼭 삼성 에어컨을 구매해야 되느냐라고 여쭤보신다면 에어컨 구매하실 때 생각해보는 기준에서 먼저 출발해보고 싶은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냉방력 많이 보실 거고요. 두 번째는 전기요금, 세 번째로는 관리 부분, 이렇게 많이 보실 것 같아요. 냉방력을 이야기를 하신다면 이왕이면 빠른 시간 안에 우리 집의 거주 공간을 시원한 온도로 맞춰준 에어컨이 가장 좋겠죠. 그런 점을 했을 때 올해 저희 삼성의 갤러리는 서큘레이터 팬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사각지대 없이 공간을 시원하게 채워줍니다. 거기에 올해 갤러리 원 제품에서 여러분들께서 삼 등급의 제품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뿐 아니라 무풍 기능을 썼을 때 구십 퍼센트라는 정말 큰 전기요금의 할인 혜택까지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마지막으로는 기사님을 방문하지 않더라도 내가 직접 내부 케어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십 년 동안 관리하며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이 세 가지 측면에서 고려해 봤을 때 삼성 에어컨은 선택 안 할 이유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강사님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우, 제가 보고 있는데 제가 역시나 작년에 삼성 에어컨을 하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제품을 잘 알고 계십니까?
아유, 과찬이십니다. <laughs>
아, 오늘 또 한 수 많이 배웠습니다. 오늘 여러분 어땠습니까? 오늘 홍 박사하고 우리 강사님하고, 뭐 솔직히 홍 박사 한 거 없습니다. 카메라만 잡고 있었는데 오늘 강사님 워낙 설명 잘 해주셔가지고 저는 정말 만족을 했는데, 혹시라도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입장에서는 저 부분을 조금 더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홍 박사가 강사님하고 이야기해가지고 제가 그 댓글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모습, 더 정직한 리뷰로 마지막으로 에어컨 한 번 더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홍 박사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